안녕하세요. Simple Portfolio Management의 이명덕입니다. 요즘 주식 투자에 미국이나 한국에서 많은 사람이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한국에서 한 주식 전문인의 강의를 외국에 사는 동포들도 많은 관심을 가지고 문의한다고 합니다. 그러나 미국에 사는 우리 동포는 한국 주식에 투자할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주식 투자는 한국보다 미국에서 더욱 편리하고 좋은 조건에서 더 높은 수익률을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저에 대한 소개를 좀 다시 한번 간단히 합니다. 올 3월에 2020년 3월에 주식시장이 크게 폭락할 때 LA에 있는 라디오 코리아와 대담을 한 적 있습니다. 그때 스페셜 프로그램에서 저를 이렇게 간단히 소개했습니다. 그대로 인용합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로 주식시장이 요동치고 있습니다. 어려운 시기를 살아가는 한인 동포에게 도움을 주고자 여러 지역 한인신문에 재정 칼럼을 연재하고 있는 이명덕 박사를 초청해서 주식시장 폭락과 투자에 관하여 궁금한 것들을 알아보는 기회를 라디오 코리아가 마련했습니다. 이명덕 박사는 25년간 포드 경제연구에서 연구소에서 경영 모델, 위험관리 및 통계 분석의 일을 했고 미국 주식 시장에 관하여 연구해 왔습니다. 일반 투자자를 위한 투자 지침서인 미국에서 확실히 부자 되기라는 책도 발행한 분입니다. 저에 대한 소개는 이것으로 간단히 마칩니다. 제가 오랫동안 미주 한인 신문인 중앙일보, 한국일보, 그리고 여러 한인 신문에 이명덕 박사와 함께하는 재정계획이란 제목으로 칼럼을 연재하고 있습니다. 투자 강의도 여러 곳의 초청으로 꾸준히 강의하고 있습니다. 투자에 관련된 여러 가지 주제로 글을 쓰고 있는데 결론은 우리 모두 부자가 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특히 근면과 성실히 일하는 한인동포는 충분히 백만장자가 될 수 있습니다. 다만 어떻게 하는지를 모를 뿐입니다.
제가 앞으로 이야기할 주제는 그 미국 생활에 필요한 주식투자, 부동산투자, 채권투자, 보험, 세금, 은퇴계획, 은퇴 후 생활비, 상속계획 등 모든 그 재정에 관하여 투자 경비라든지 수수료, 수익률, 그 실패하는 투자가 무엇인지, 그리고 숨어 있는 내용에 더 자세하게 설명합니다. 저의 의견하고 다르게 생각하는 분들도 분명 있을 것입니다. 그야말로 복권에 당첨된 분들의 최고 투자는 복권을 사는 것일 것입니다. 주위에 투자 고수, 투자왕이라고 말하는 사람이나 어떤 직업에 종사하고 있는 분들에겐 저의 의견이 상당히 불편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은 저의 한 개인의 의견이라고 참고만 하시면 됩니다. 학생들이 공부할 때 그 본인에게 적합한 방법으로 공부합니다. 무엇이 최선이고 최고일 수는 없습니다. 주식 투자도 이와 같습니다. 저의 투자 방법이 최선이라 생각하지 않습니다. 투자하는데 second opinion이고 많은 투자 방법 중 한 개인의 의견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제대로 된 정보를 전달하기 위해서 지난 30년 이상을 노력해 왔고 앞으로도 노력할 것입니다. 그러나 가끔 저의 뜻과는 달리 잘못된 정보나 수치나 통계 등이 정확하게 맞지 않을 수 있음을 제가 미리 말씀드립니다. 여러분의 피와 땀이 소중한 돈을 투자하는 것입니다. 최종적인 결정은 여러분 각자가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전문인, 그야말로 tax는 CPA, lawyer 등과 충분히 상담한 후 투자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한 가지는 모든 그 투자 종목에 나오는 문구가 있습니다. 과거의 수익률은 미래에 반복되지 않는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의 유튜브에 관한 Disclaimer를 자세히 읽어주시고 충분히 이해하신 다음 앞으로 나가는 유튜브를 많이 신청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